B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칠 플러스 칠 플러스 A 제곱. 어, 맞는데? 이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구에이 플러스 팔. 인수분해 안 되냐 이거?
플러스 칠 에이 아니에요? 이 맨 밑에 식이? 잘못 아니요, 그 옆에 그 옆에 예.
이거? 이거? 이렇게 계산하면은
앞에 마이너스 있잖아요.
칠 에이에 마이너스 칠이잖아. 플러스 칠 에이잖아.
저 A 마이너스 칠이에요. A 플러스 칠이 아니라 저 식이 잘못.
이거? A 마이너스 칠.
아, 마이너스 칠이에요.
어. 팔 에이. 십 에이, 아, 십 에이구나. 아씨, 내가 이거 못 봤네. 마이너스 에이 마이너스 십 에이죠? 그죠? 네, 죄송합니다. 어, 이상하더라고. 그래서 a제곱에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사가 이로 나눈 거예요. 그래서 a 마이너스 일, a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. 그래서 a 값이 얘하고 얘하고 a 일인 거 포함시키면 되죠. 됐습니까? 예, 그래서 될 수 있는 값이, 될 수 있는 값이, 예, 맞죠? 예, 될 수 있는. 다 얘를 모두 만족시키니까 공통적인 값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일 여기 들어가고요. 일 여기 다 포함되니까 예, 일, A, 사가 답이고 얘의 최대값은 사가 답이죠. 알겠죠? 큰 틀이 뭔지 알겠지, 문제? 어? 어, 잠깐 잘라다 갈게요. 쉬었다 갈게요.